해줘, 해줘.
물 한 잔 마실래? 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
죄송한데 저는 평생을 돌려지는 사람이에요.
또 이겼어?
누굴 돌려본 적이 없어요.
대박이야! 지금이 무슨 시간이게? 바로 극적인.
바나나 바를 곳이 안 나오잖아.
물 한 잔 마실래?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넌 아무도 못 막아.
니치라서 이게 지금 안 바르면 그냥 개세게 쳐맞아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가드가드가리 깨봤자 쓸모 1도 없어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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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많아?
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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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해?
와.
오빠, 오빠, 퀘스트 깼어? 오빠, 오빠, 오, 오빠.
인상 깊은 승리였어.
저도 한번 해볼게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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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커?
하수인을 고용.
전투함성 어디 갔냐? 버그 걸렸는데?
물 한 잔 마실래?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오! 아, 맞다. 근데 죄송한데 저 진짜 어제 하늘에 대고 맹세했거든요? 다시는 먹체형을 돌리지 않기로. 죄송한데 억지 먹체형 얘기 꺼내면서 돌림 유도하지 말아주세요. 야, 이 사람들 안 되겠어. 억지로 먹체형 지금 돌리려고 지금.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이 참.
아싸, 황금이다.
먹체형 다시는 안 돌리기로 내가 마음 먹었는데 왜 자꾸 그러냐고. 그만 좀 하라고. 마귀.
다시 돌아가렴. 겁없나? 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
마귀. 아니요, 교체 절대 못해요. 교체 절대 하면 안 돼.
1등이야, 1등!
일단은 뭐 좋아요. 빛송곤니 두 번 미쳤죠?
잘 몰라서 그러는데 누구 이야기 꺼내면 무조건 돌려야 하는 건가요? 그럼 철수형 투사 포션 이야기 꺼내면 다 돌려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Fuck you.
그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사이가 안 좋은 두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앞에서 그 얘기를 꺼내면 어떻게 되겠냐고. 아니, 하수인 30만 소환, 30마리 소환 개쉽네? 와, 미쳤네. 외그톡을. 아니, 토그액을 끝났는데? 다음 차에 그냥 퀘스트 깼잖아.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미친 자식들. 그래서 어떡하면 좋아. 와, 얘는 뭐 라그나로스가 가로채는 도대체 어떻게 깼냐? 이 미친놈인가? 이번 판 애들 미친놈들밖에 없는데. 미라오스 가로채 램프, 토그에글 가로채 램프, 거기다가 토그에글 그냥 가로채 램프 바로 깨서 파티하고 저거 다 풀고 육발 그냥 존내 받고, 라그나로스 퀘스트 깨고 가로채 램프로 존나 세졌는데? 그 턴에 하필 내가 만나버렸다고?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할 것 같아.
What?
와, 퀘스트 뭐였어 그래서. 아니 퀘스트 뭐였는지는 좀 보고 싶은데? 뭐였는데 저렇게 쉽게 깼냐? 아니 진짜 미친놈인데 이 친구. 어우, 아깝다. 반대 쳐줬으면. 뭐 그래도 싸게 맞긴 했어요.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타락한 미르미돈으로 환승하자. 넙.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그치, 이그색. 무클라 가면 상대편한테 바나나 2개씩 줘요.
최상층에 왔어. 브라보!
아우, 너무 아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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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어우, 어우. 잘 싸웠다잉?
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아, 주주주주주주주주 주전자. 근데 reroll 쳤는데 비송 하나 더 나오면 그게 더 아름답지 않냐? 비송. Reroll reroll 비송. 와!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야, 그냥 미쳤다. 아, 그냥 인생이 편안하네. 인생이 편하네.
뭐야? 황비송이 두 개인 거나 진배 없다고? 하나도 안 부럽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부럽지?
또 이겼어? 대박이야!
아, 미친 라그. <laughs> 아, 잠깐만. 아, 미친 라그 만나버렸네. 아, 어떡하냐? 큰큰. 미친 미르미돈. 미친 미르미돈을 어떻게 이길 방법 있나? 가로친 램프 라그? 거기다 노미로 지금 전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버프 이거 몇이야? 88. 와, 황카 뭐 몇 개를 봐, 미친놈아. 아니, 황카가 9개인데? 이미 황노미는 만들었겠죠? 이미 황금노미는 이미 만들었을 것 같은데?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와, 황금노미 만들긴 했는데. 근데 내가 그냥 개바르는데. 황금 노미에 황금 라그에 뭐야 이 자식은. 친구야, 그 한마디만 해도 될까? 그 세상이 만만하니 친구야? 뒤질래? 뭘 라그나로스를 뭐 가르치램프 쳐들고 그냥 뒤질라고 그냥. 지금 막 설레고 막 그랬지 친구야. 막 손발 막 오오 하면서 막 지금 설렜지. 응, 안 돼?
그걸로
어우! 야스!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뭐 다들 자리가 없냐? 테오타르 쓰고 싶은데 자리가 없네. 아, 이거 테오타르 겁나 돌리고 싶다. 와, 리로이랑 올고조와 테오타르 같이 겁나 돌리고 싶다. 어차피 장기적으로 보면 버리는 게 맞긴 해요. 왜냐하면은 어차피 사마귀 하나 추가하고 뭐 리로이 하나 추가하고 하긴 해야 되거든. 그렇긴 한데 결심했다.
자, 한 잔 하겠나? 무조개 껍질.
하수인 안녕. 내가 그리울 거야.
이거다.
1등이야, 1등!
오, 오, 무서웠다. 어, 겁나 무서웠다. 일단 다행이고요. 나이 반갑습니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와, 비밀 죄악석 아즈샤라. 와, 결국 또 살아남았어. 아, 무섭네, 무서워 세상. 무클라 쓸만하냐고요? 무클라 뭐 나쁘진 않긴 한데요. 방어도도 높고 꽤 괜찮은 친구긴 해요.
분위기 좋은데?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
아이, 작작 뭐야. 일단 무클라 뭐 다른 웬만한 쓰레기 영웅보단 충분히 집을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죄악석 뇌절하다가 주문 개수가 모자랐는데 바나나 달달하게 잘 빨고 있습니다.
아, 맞다. 이 아즈샤라 근데 미친놈이네? 이 아즈샤라 바나나 주문 개꿀인데? 와, 야, 이거 바나나 하나에 몇 버프냐? 미쳤네. 근데 오히려 바나나로 더 내절할 수도 있어요. 내가 만든 괴물 내가 직접 한번 상대해볼게요.
다른 참가자들이 부러워하는 것 같아.
<laughs> 고작 이 정도야? 고작 이 정도야? 너의 수준 잘 봤다. 결국 올고조아 찾을 타이밍 한번 놓치면은 성장은 느리지. 아, 근데 미친놈을 넘어서가지고 미친 라그나로스 넘어서고 미친 아즈샤라 넘어서고 남은 건 또 미친 토그에글이야? 아, 그냥 왜 이 세상에 미친놈들밖에 없을까? 아니 뭐 한 판에 가로채 램프만 미라우스 가로채 램프. 근데 얘도 미친놈 되려다가 가로채 램프 라그, 가로채 램프 토그한테 치여버린 가로채 램프. <laughs> 저거 성장해서 밀릴 것 같은데 어떻게 하지? 발광 일단 좋고 도발도 필요하긴 한데. 아니 이거 빛송곤니를 버리면 뭐 미래가 있나? 구울을 상대가 구울 안 쓸 것 같은데. 상대도 첨보가 좀 많아서 구울 안 쓸 것 같아.
1등이야, 1등!
투신님 왜 그러세요? 투신님 그 뒤질래요 투신님?
아깝다. 리로이가 딱 첫멀까지 딱 쳐줬으면은 할만했을라나? 오! 개잘 싸웠고 일단은. 아, 근데 스탯이 밀리네. 이거 다음 턴에 스탯 나 따라잡힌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이번 턴, 요번 턴이 딱 요거 오색날개 이런 애가 상대 저 청동감시자랑 딱 교환비가 나와가지고 이게 이겼거든요. 사마귀 요거 빼고 딱 사마귀 넣으면은 일단은 한번 준비를 해놓긴 했죠, 요거. 그러니까 이제는 상대가 구울 쓸 수 있어요. 이제는 구울 쓸 수도 있어.
큰 하수인을 찾았네. 아주 좋았어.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는 왕관이다. 대마여 전진하라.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 1등이야, 1등!
아, 선공 못 쳤으면 조금. 오, 근데 싸움. 야, 니가 여기 오케이! 컷! 바나나 때문에 이겼다. 죄송한데 이거 바나나 안 바르고 뭐 대도 않은 리로이에 처발랐으면 졌죠? 뭐 솔직히 싸움 운은 좋긴 했어.